진짜 맛있다. 들어가서 맵다고 했거든요. 네, 해외여행 브이로그는 먹는 것밖에 안 나오겠다. 자, 여러분, 동남아에 올 때 꼭 필수, 동남아에서 살아남는 법입니다. 자, 샤워기 헤드를 다이소나 아니면은 쿠팡에 파는 거 하나 사가지고 오시는 게 나아요. 지금 여기 호텔에서 이틀 정도 있었거든요. 지금 별로 많이 안 더럽네요, 여기 호텔은 생각보다. 자, 빼서 차이를 보면은 차이 엄청나죠? 불순물 같은 것도 있죠. 그래서 필터를 꼭 하나 챙겨오시는 게 동남아에서 살아남는 법 꿀팁입니다. 드디어 이틀간 저희의 잠자리를 책임져준 인터컨티넨탈 웨스트레이크 호텔이랑 작별을 합니다. 이제 대우 호텔이라는 곳으로 갈 건데 거기는 어떤지 또 기대가 되네요. 가격적인 면으로만 보면 여기가 1박에 25만원 정도 냈고요. 조식 포함입니다. 대우 호텔은 조식 포함해서 한 15만원 정도 이제 지불을 했는데 3박을 하는데 75만원? 아니지, 65만원 정도 들었네요. 계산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는 뭐냐 저게 뭐지? 그랩을 불렀습니다. 지금 좀 먼 거리인데 오고 있거든요. 차가 무슨 색인지 하고 오는 게 보입니다. 밑에 차 번호가 있고요.
기사님 번호.
이제 이런 식으로 오고 거의 다 와갈 때쯤 나가면은 딱 맞더라고요. 약간 베트남 택시의 국룰이라고 할 만한 게 약간 기사님이 말이 많으면 사기꾼일 <laughs> 확률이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택시, 그냥 일반 택시 길에서 잡아서 탔다가 이제 같이 여행을 하시던 이제 저희 회사 부장님이 휴대폰을 갈취당했거든요. 근데 그분이 엄청 친절했어요. 부산에 친구도 있고 자기는 한국을 좋아하고 이런 얘기를 하다가 마지막에 휴대폰을 훔쳐가는 이제 그런 사건이 한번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경험에 의해서 기사님이 말이 많으면 좀 사기꾼일 확률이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네요. 안녕하세요. 또 왔습니다. 또 오게 될 줄 몰랐는데 또 푸릇푸릇한 데 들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 어제는 레몬 그라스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sweet orange로 해가지고 향을 바꿔볼게요. 설문지를 쓰거든요. 오늘은 머리랑 목을 좀 집중 공략해달라고 했습니다. 어제는 3층까지 올라갔는데 오늘은 2층까지 올라와서 너무 편합니다. 오늘도 족욕으로 시작하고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도 꼭 오시면은 90분짜리 오리 시그니처가 있거든요. 그거 한번 해보세요. 좋아요. 그러면 저는 마사지 받고 올게요. 아, 네, 마사지 다 받았거든요. 어제 강도 strong으로 했던 거랑 오늘 강도 strong이라고 했던 거랑 좀 많이 차이가 납니다. 한 2배가량 파워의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마사지 해주시는 therapist의 역량에 따라서 이게 어떤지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솔직히 그날그날 운인 것 같아요, 이거는. 오늘이 더 시원했습니다, 저는. 이제 호텔에 체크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아휴, 마사지 다 받고 나왔는데 또 이제 땀 뻘뻘뻘 되겠네요. 여기가 세인트 요셉 성당입니다. 성요셉 성당. 으리으리하네요. 광장같이 이렇게 있고요. 이쁜데? 오늘은 여기 문이 안 열려 있어요. 그래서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 문 열려 있으면 되게 이쁘더라고요, 안에. 그냥 딱 진짜 그냥 안 여나 봐. 안에가 까매. 검은색 차야? 그럼 그냥 택시 탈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랩만 부르면은 솔직히 한국 돈으로 얼마 안 하거든요. 안전하게 다닐 수 있어요. 괜히 택시 타지 마세요, 진짜. 여기 길이 너무 예쁩니다. 베트남 Old Quarter 쪽을 오면은 항상 이렇게 좀 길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호치민시티나 다낭 이런 데에 비해서 치안이 좋습니다. 하노이의 특징 자체가. 혼자 여행 다니기에도 좀 안전한 편인 것 같아요. 저기 대우 호텔이 보이는데 저기 저희 수영장 때문에 잡았거든요. 수영장이 좀 괜찮아 보여요. 네, 수영장 빼고는 외관은 약간 옛날 5성급 호텔 같은 느낌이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우 호텔 왔습니다. 좋길. 약간 시원해서 좋은데?
No, you put inside. Put inside. Yeah.
여러분 지금 대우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방이 이렇고요. 약간 5성급 호텔 전형적인 모습을 띠고 있어요. 그리고 view는 저기 수영장이 보이네요. 저희 집에서. 아, 집이 아니지. 저희 방에서. 자, 그러면은 이제 amenity가 뭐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헤어 샴푸, 컨디셔너 크림, 바디로션, cotton buds? 이거 뭐지? 면, 아, 그 뭐 얼굴 뭐 하는 건가? Sanitary bag은 뭐야? 야, 이거 열어봐야겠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궁금하니까.
아, 재단 키트구나. 오케이, 오케이. 욕조는 별로네요. 뭐 그냥 욕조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예약한 데가 있어서 일단은 오늘은 대우 호텔은 이렇습니다. 아, 여기 엘리베이터 view가 좋네요. 너무 신기합니다, 여기. 근데 진짜 오토바이의 나라라 그런지 오토바이가 진짜 많아요. 저희 지금 여기를 건너야 되는데 여기 신호가 없거든요. 저기 아주머니처럼 건너야 됩니다, 저희. 가다 죽는 거 아니겠지? 잠깐만, stop. Stop, stop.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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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됐어. 개 무섭네, 진짜. 뭐 족구 같은 거 하시는데? 여기 건너도 되나? 뭔가 공놀이 같은 걸 하는데 셔틀콕 같은 걸 바로 차고 놀아요. 신기하네요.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까? 진짜 kem 옥 퀘? Sorry, sorry, this one. <laughs> 예, kem 퀘. 다 녹을 것 같아요. 네, 속도전으로 먹을게요. 아, 맛있다. 이렇게 버티면서 살아야 되나 봐. 이런 거 처음 사 먹어본다, 여기 와서. 너무 맛있는데 왜 몰랐을까, 이거를. 아, 좀 젊음의 거리 같은 곳인데. 네, 드레스샵도 있어. 옷가게가 되게 많네, 동다에는. 동다가 엄청 넓다 했거든요. 근데 저희는 그냥 별 생각 없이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와, 여기 뭔가 되게 신기합니다. 뭔가 되게 신기한 곳에 온 것 같아. 밖에 친절하신 분이 몸에 문신 엄청 많으신 분인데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뭔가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뒤에 서서 계신 분이 도와주셔가지고 길을 찾았습니다. 아, 여긴 것 같아요. 레스토랑. 2층 가볼까요?
Can I know your name and your phone number? Your name.
My name 태형?
Yes.
T-A-E? 저희가 온 레스토랑이고요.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 안에가. 저기 Salted Fried Tiger Prawn이라는 게 있는데 그러면은 뭘까 저게? 지금 주문했던 거 디저트 같은 거 먼저 나왔거든요. 이게 homemade boiled lemon juice인 것 같은데 이게 뭘까요? 매실 같기도 하고 매실 음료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두부 푸딩. 유진이 형 먹여볼게요. 뭔지 모를 음식 한 개 나왔습니다. 구운 돼지고기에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무슨 맛이야?
약간 수정과?
수정과?
맛있는데?
아, 마셔 그럼.
돼지고기 맛있다. 아, 근데 이거 맛있지 않아? 맞지? 근데 엄청 이거 국수처럼 이래 먹는 건가? 약간 국수처럼 먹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새로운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게 뭘까 이게?
포크라던데?
포크?
응.
나 이런 것도 시켰었나? 기억이 안 나네.
어, 오빠 좋아하는 고수 아니야?
엄청 큰 게 반쎄오라는 건데 뭔가 전 같은 건가? 일단 번역기 돌렸을 땐 팬케이크라고 했거든요. 저희가 김치전 팬케이크라고 하는 것처럼 저것도 팬케이크로 번역이 되나 봐요. 이거 맛있어 보여요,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게 뭘까?
아니, 라이스 페이퍼인데?
나 장갑인 줄 알았어, 처음에. 이게 뭘까요? 저 비닐 장갑 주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이렇게 레몬 한 개 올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먹는 거네. 라이스 페이퍼였어요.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말아가지고 여기다가 찍어 먹으면 되는 거거든요. 베트남에서 살아남기 rule number 1. 초록색은 항상 조심해라. 본인이 생각지도 못한 맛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다른 사람도 그렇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네요, 이거. 이것도 넣을게요. 아, 이거 무슨 꽃다발 같아. 아, 진짜 맛있는데? 아, 먹으면 근데 이거 안 먹는 거 아니야? 이건 떼고 먹는 거 아니야, 혹시? 배고프면 거짓말 떼고도 먹는. 내 해외여행 브이로그는 먹는 것밖에 안 나오겠다. 이거 진짜 한국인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뭔가 쌈 싸먹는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 메뉴 3개 음료 같은 거 시키고 그렇게 했을 때 68만 동인가? 그렇거든요. 이제 계산하고 또 친구 만나러 카페를 가야 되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저희 지금 들어왔던 곳에서 나가면은 이름은 센 머식입니다. 여기 맞은편에 보면은 이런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 되나 싶을 정도의 조금 음습한 거리인데 여기 들어가면은 안에 구석에 식당이 있어요. 너무 만족스러운 저녁이었어요. <laughs> 저희 예약도 안 하고 갔는데 그냥 워크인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여기가 한국이었으면 걸어갈 정도의 거리인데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저희는 그랩을 탔거든요. 어제 친구가 동다고에는 뭐가 별로 없다 했는데 엄청 예쁜데? 뭔가 조명이 달라지니까 사람이 또 괜찮아졌네요. 여기가 C'art 카페라는 곳인데 경치가 아주 좋고요.
주문한 음료수고요. 이게 토마토 주스, 우롱티고요. 뭔지 모르겠어요. 망고티입니다. 티라미수 케이크인데 이건 나중에 오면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나 한 개 더 시켜 먹겠다 이따가. 이거 맛있어.
응.
이거 먹어.
그 망고 요거트 맛이야?
약간 수박 주스인데 좀 산미 있는 수박 주스 그런 맛이에요. 저거. 제가 방금 먹은 거. 뭔가 한국에서 먹는 망고 요거트 느낌 아니다, 맞지? 펍을 가고 있습니다. 이제 현지인 추천 펍인데 이게 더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베트남 와서 처음으로 즐기는 밤문화거든요. 와, 사람 너무 많은데? 와, 지금 맥주거리에서 기빨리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친구가 좋은 펍을 예약해줘가지고 왔는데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메뉴판부터 좀 고급스럽습니다. 일단 여기에는 술이 엄청 적혀있고 유진이가 받은 거에는, 제가 받은 거는 뭔가 설명이 적혀있는 건가? 아니, 이렇게 박제들이 많네요. 되게 명화 같은 것도 있고 되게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 로컬 식당 같은 데 가면 되게 후줄근하고 막 그런데 이런 되게 힙하면서도 좀 정갈하고 fancy한 좀 그런 펍들도 많고, 그래서 하노이 오면은 뭐 맥주거리에 있는 클럽 이런 데를 많이 가실 수도 있는데 이런 펍에 와서 그냥 간단하게 한 잔 시켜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30만 동 정도 하는 것 같고요. 그러면은 거의 뭐 한 잔에 만 몇천 원? 뭐 이 정도 가격이거든요. 18,000원 정도 가격이겠네요. 안주로는 캐슈너츠를 달라고 했는데 되게 맛있어 보입니다. 이게 Sons of the Bird라는 술이고요. 딱 봐도 맛있어 보이는데요, 그냥. 이게 Green Fairy라는 술입니다. Cheers. 이거 맛있다. 앵글.
How's the drinks?
Oh, it's nice.
You like the green fairy? And Song the Bird, did it fit your taste?
I didn't expect the color. <laughs>
What color did you think it was?
It maybe white, white, like Kahlua milk, Kahlua milk.
Why?
깔루아밀?
Ah, yeah.
Yeah.
지금 저희 2층으로 옮겼거든요. 여기 분위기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고래인가? 앞에 이렇게 바 형식으로 저희는 지금 바에 앉아 있습니다. 얼굴 진짜 빨개졌는데? 원래 한 잔만 먹고 가려고 했는데 여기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두 잔 먹게 되네요. 자, 이번에 또 시킨 건데 이거 이름이 뭐였더라? 계속 기억이 안 나네. Honeysuckle? Honeysuckle이라는 거였고요. 달달한데 레몬 향이 들어가서 시면서 후추가 들어가서 맵다고 했거든요. 좀 맛이 상상이 안 돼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좀 매운데 신데 달달해. 이제 하노이의 세 번째 밤이거든요. 내일 되면은 놀다가 공항으로 가가지고 한국으로 떠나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좀 다 돌아보기에 시간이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하노이만 있어도 할 게 많으니까 좀 하노이에 막 하루 이틀 있다가 뭐 다른 데 가고 약간 이런 경우도 많은데 하노이에 한 며칠 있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호텔 룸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하루가 정말 기네요. 뭔가 한 건 없는 것 같은데 하루가 벌써 다 갔네요. 제가 내일은 기차 마을 그리고 뭐 사원 같은데 한 번도 안 갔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 한번 가보려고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자겠습니다. 안녕.